안녕하세요, 인재입니다. 아, 이제 막 간만에 진짜 영상으로 한번 올라가네요. 아, 눈도 참 많이 오는 눈은 아닙니다. 그냥 아, 제설 작업 다 마치고 음, 오늘 벌통 가지러 온다 그랬는데 몇 시에 올라나? 세 개 오늘 나갈 거 있고 어, 저 좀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아, 봉장이나 한번 돌아볼까요? 저렇게 제설 작업 싹 해야 돼. 앞에 저 저기도 저 저기도 막 그래야 벌이 낙봉이 적어요. 오늘 영상인데, 야, 이 새끼들이 아직 뭐 소식 없네. 안 나오네. 음, 탈분은 뭐 저번 주에 탈분 한번 하더만 며칠 눈 아프니까 또 안 하네요. 조용하네 오늘은. 어, 이렇게 저는 전부 다 이렇게 제설 작업 싹 다 해놨습니다. 앞에. 어. 탈분이 똥도 좋아요. 물똥 아닙니다. 아, 아직 뭐 저거는 좀 탈분이 좀 적었고 요것도 탈분 좀 했네요. 벌통 한번 들어보고 무게도 한번 확인 한번 해야 됩니다. 지금쯤부터 탈분을 한다는 거는 많이 먹이를 많이 먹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확인을 한번 해야죠. 먹이 확인. 확인, 확인할 때가 됐습니다. 한번 들어봅니다. 들어봐야 됩니다. 아직 뭐 벌들이 움직이는 건 없네. 음, 여기는 요놈들이 바빠요. 나와가지고 여기 있잖아요. 탈분하네. 싸고 들어가고 그래요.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제설 작업을 해놔야 요런 놈들이 있다니까요. 여봐, 움직이잖아요. 근데 집으로 바로 기어 들어가네. 한통 움직이고. 예. 이것도 뭐 움직이는 거 없고. 한번 벌통을 확인 한번 해야 되겠네요. 무게를. 아, 좋죠? 시원합니다. 이렇게 제설 작업을 해놔 놓으면은 금방 녹아요. 움직이는 것도 없고. 이제 아, 벌통 파다가 아, 잘 파놨다. 내가 봐도 진짜 이거, 야, 진짜 아이고 아이고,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두꺼운 나무 이거 뭐 한 뼘 정도밖에 안 돼. 이십일 내경이 기장 육십오. 야, 이렇게 두껍게 들지도 못합니다 이거. 이런 데서 이제 내년부터는 전부 채밀군 전부 이런 거로 다 꾸밀 거예요. 처음에 제가 저 저렇게 된 게 여섯 개를 만들었는데 두 개 팔려 나가고 네 개네 지금. 하나, 둘, 셋, 넷. 요거 지금 새로 이제 이거 아주 생나무입니다. 그냥 생나무를 내가 한번 생나무 한번 실험 삼아 한번 파본 거예요. 다섯 개. 저기서도 뭐 두툼하게 팔 거 아직 이거 아직 팔 거 많습니다. 이거 아직 이거 이거. 아, 귀찮아서 못 파겠어요. 이런 것도 이거 파놓으면은 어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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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보입시오 이거 이거. <laughs> 이런 거로 벌통을 파가지고 내년부터 이제 아, 아이고, 이 창고가 있으면은 창고에 집어넣고 벌통을 말리면은 좋은데 창고가 없으니까는 이 그냥 이 돌 위에다 올려놔 놓고 지금요 벌통이 들었는 거는 벌이 들어 움직이는 거는 저렇게 지금 제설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제설 작업 안 해놓은 데는 전부 빈통이고, 여기도 뭐 제설 작업 싹 해놔가지고 저 한 통만 움직이네. 종봉이 총 스물여섯 군입니다. 대박이 열 군, 계랑통이 열여섯 군, 스물여섯 군이니까 뭐. 아, 근데 내년에 이걸 인공분봉을 해가지고 빨리 끝내고 채밀군으로 갈라 그랬었는데, 아이씨, 이게 또 뭐 동네 어르신들 뭐 영감들, 야, 나도 뭐 벌 한 통 종잣벌 한번 다 하고 그러고 뭐 몇 분이 또 달라 그러니까 당하고 나면 천상 또 인공분봉을 못하고 자연분봉을 또, 또 수용을 다 해야 돼요. 자연분봉을 해가지고 이것도 자연분봉으로 또 원래 또 고생 좀 해야죠. 두 통씩만 딱 받으면은 스무 개, 스, 사, 스무 개, 스무 개, 사십 개, 오십 개, 육십 개 되는데 한 칠십 군 정도 되네요. 거기서 한 스무 군 정도는 나가고 한 오십 군 정도 산에 좀 깔고. 아, 이제 이놈들이 탈분을 시작하면은 물을 필요로 해요. 수분을. 그 주변에 지금은 뭐 눈이 있으니까 이런 데서 수분을 얻어가지만은 조금 있으면 수분 공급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는 수분, 수분 공급을 안 해요. 왜 안 하냐면은 여기 주변에 물이 많아.
아, 이 씨요, 막 저 소나무를 좀 변해야 되는데 이거를 변해지를 못하겠네 이거. 아, 나 이게 참 미치겠네. 저 분봉군 저기 앉으면 사람 다 씁니다. 저거 씨 뭐 족 족적기 차고 올라가갖고 분봉군 수영해야 되고 아우. 아우 이거 이상하게 오늘 아직 이렇게. 이거 봐봐요. 나무가 한마니 저, 저 햇빛을 받으니까 나무가 한번 따뜻해져. 이게, 이게. 아, 자, 자, 봐봐요. 보입니까? 혹시 뭐 분봉군 낙봉이 뭐 그냥 저 정도는 뭐, 뭐 양호한 편이에요. 그래요. 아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잘 건조. 이 봐, 봐, 햇빛에서 지금 건조를 시킨데도 갈라지는 게 없잖아요. 이 마른 나무를 조금 틈새만 가는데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합니다. 이런 거 두 개를 팔만 원에 팔았어. 아, 아까워 죽겠네. 예. 한번 야, 야, 두께가 이거 얼마나 두꺼운가. 야, 한번 내가 원래 채밀군 한번 운영해 보고요. 그래요. 아, 햇빛 좋습니다. 우리 동네 하늘이 이래요. 지금 뭐 미세먼지 가지고 뭐 난리인데 우리는 그런 거 모릅니다, 여기는. 아휴, 그래요.